주띵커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산책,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누가 옳은지가 아닌 무엇이 옳은지를 봐야 하는 이유. 일. 같은 내용으로 같은 편이 잘못하면 오죽하면 그랬겠냐. 맥락을 볼 필요가 있다. 이. 같은 내용으로 다른 편이 잘못하면 이건 선을 넘었다. 맥락을 볼 필요도 없다. 삼. 같은 내용으로 같은 편이 잘하면 이건 인정할 수밖에 없다. 의미가 있는 성과다. 사. 같은 내용으로 다른 편이 잘하면 그 정도는 다들 하고 산다. 큰 의미가 없는 결과다. 마음이 힘들 땐 기준을 낮춰야 한다. 일. 성장이 느린 게 아니라 기대가 큰 것이다. 이. 게으른 게 아니고 기준이 다른 것이다. 삼. 불안한 게 아니라 성향이 다른 것이다. 사. 무기력한 게 아니라 요구가 과도한 것이다. 오. 못하는 게 아니라 기준이 높은 것이다. 육. 방황하는 게 아니고 조심성이 많은 것이다. 칠. 실수가 잦은 게 아니라 목표점이 높은 것이다. 세상의 기준에 자꾸만 맞추면 나만 힘들어진다. 마음 건강은 무엇보다 중요하니 기준을 낮춰서 내 마음 건강을 지켜야 한다. 중년 우울증에 고통받고 있는 너에게. 일. 이 글을 읽는다고 우울증이 낫진 않아. 이. 다만 자신에게 꼭 이 말을 들려주길. 삼. 나는 타인에게 기대하지 않는다. 사. 나는 힘든 내게 뜨거운 박수를 보낸다. 오. 우울할수록 나는 나만 믿고 의지한다. 육. 나는 의지할 정도로 강한 사람이다. 칠. 내가 보낸 시간은 충분히 아름다웠다. 살다 보면 누구나 겪게 되는 힘든 과정이다. 나도 내가 처음이고 우울한 나도 처음이니까. 그럴수록 타인이 아닌 자신을 굳게 믿고 의지하라. 내게는 내가 전부이고 결국 나밖에 없다.
주름 없이 느리게 나이 드는 생각 습관. 일. 심각해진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지. 이. 주름은 내가 웃었던 순간의 기록이다. 삼. 이상한 사람이 있으면 신경을 끄자. 사. 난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이다. 오. 나이 들면 체력이 곧 실력이자 태도다. 육. 우리 가족은 모두 걱정 없이 잘 되고 있다. 칠. 일단 해보고 안 되면 다음에 또 하자. 높은 기대를 갖게 되면 자신을 비판하게 되며 힘든 내가 더 힘든 나를 아프게 만드는 안타까운 현실을 만들게 되니 내게 무해한 말만 들려주자. 실체가 없는 불안에 떨지 않고 살고 싶다면 일. 가장 부정적인 결론을 상상하는 버릇을 버려라. 이. 운동 경기, 드라마, 영화의 결말에서 신경을 끄자. 삼. 결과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사. 대신 과정을 행복하게 즐기며 순간순간 만족하자. 오. 그 순간 웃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육. 판결만 내리는 삶에서 벗어나 선수로 뛰자. 칠. 모든 실체는 결론이 아닌 일상의 곳곳에 존재한다. 운동 경기와 드라마, 영화의 결과에 집착하는 보통의 삶에서 벗어나면 자유를 얻을 수 있게 된다. 내가 결정하고 배울 수 있는 과정에만 몰입하자. 이렇게 생각을 바꾸면 누구나 성장하는 작가가 될 수 있다. 일. 슬픈 일이 생겼을 때 같은 일로 슬퍼하는 사람들을 위해 내 슬픈 이야기를 글로 써야겠다. 이. 풀리지 않는 일이 생겼을 때 풀리지 않는 문제로 답답한 사람들을 위해 내 답답한 문제를 글로 써야겠다. 삼. 우울한 감정에 빠졌을 때 우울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을 위해 내 우울한 이야기를 글로 써야겠다.
이렇게 자신의 이야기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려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에피소드가 끊이지 않고 태어난다. 전혀 새로운 이야기라서 태어난다는 표현이 적절하다. 그래서 일상의 작가에게는 극단적으로 아프거나 슬픈 일이 찾아오지 않는다. 이렇게 모든 슬픔을 글로 쓰면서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어서다. 당신도 지금 시작해보라. 누구든 시작하면 당장 경험할 수 있는 일상의 기적이니까. 알고리즘의 힘으로부터 어린이를 보호해야 한다. 노르웨이가 최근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로 인한 부작용 우려가 커지면서 이용 연령을 기존 십삼 세에서 십오 세로 조정하기로 했다. 이 소식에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춘기를 막 끝낸 천 명의 아이들이 사춘기 때 부모님에게 꼭 듣고 싶었다던 열다섯 가지 말. 일. 네가 알아서 한다는 그 말, 우리는 모두 믿어. 이. 잔소리라고 느껴지면 꼭 알려줘. 엄마 아빠도 더 노력할게. 삼. 화장실에서 샤워하면서 실컷 노래하고 나오렴. 수도세는 걱정하지 말고. 사. 내 나이 때는 호르몬 때문에 늦잠을 자게 된다는데 늦지 않게 일어나는 모습도 참 대견해. 오. 네 의견이 있으면 언제든 말해줘. 우린 들을 준비를 늘 마친 상태야. 육. 네 생각은 어떠니? 우리는 늘 네 생각을 존중해. 칠. 우리 딸, 우리 아들 정말 자랑스러워. 팔. 친구들이랑 즐겁게 놀고 스트레스 많이 풀고 오렴. 구. 요즘 더 멋있어진 것 같다. 헤어스타일도 근사한데? 십. 엄마도 갱년기로 힘든데 너도 요즘 많이 힘들지? 우리 같이 힘내자. 십일. 너무 힘들면 울어도 괜찮아. 하지만 혼자 울지는 마. 십이. 다 잘할 수는 없어. 또 그럴 필요도 없지. 뭐든 네 마음 편한 결정을 하렴.
십삼. 실수하거나 성공하거나 잘하거나 못하거나 우리는 늘 널 사랑한단다. 십사. 우리 아들, 우리 딸이 하는 일이라면 뭐든 믿고 응원하지. 십오. 우리 오늘 저녁에는 치킨 먹으면서 푹 쉬자. 지난 십 년 동안 강연 때 만난 수많은 아이들의 입에서 나왔던 말입니다. 사춘기가 오지 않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 마음은 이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사춘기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인생의 과정 중 하나입니다. 지금 겪지 않고 지나가면 나중에 너무 늦게 찾아오게 되고 그땐 더 깊은 고통의 나날을 보내야 하죠. 중요한 건 찾아온 사춘기를 그저 견디고 버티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아이의 내면을 단단하게 다지는 시기로 활용하는 것에 있습니다. 이에 최근 사명감을 갖고 네이버 밴드에 두 개의 필사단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는 부모 성인을 위한 세계철학전집 필사단이고 다른 하나는 아이와 함께 필사하는 아이와 하루 오 분 필사라는 밴드입니다. 제 인스타그램 프로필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찾아오실 수 있습니다. 아이와 함께 지금 필사를 시작해보세요. 부모가 가진 언어의 한계는 아이가 살아갈 세계의 한계입니다. 너에게 들려주는 단단한 말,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책 육아, 초등학생, 중학생 사춘기, 사춘기 아들, 중일, 중이, 중삼, 예쁜 말, 부모, 가정, 필사, 너에게 들려주는 단단한 말. 아들과 엄마의 인문학 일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김종원의 초등필사일력 삼육오.
김종원의 초등필사 일력 삼육오.
자유분방하다. 격식이나 관습에 얽매이지 않고 행동이 자유롭다. 진정한 자유는 무작정 내 마음대로 행동하는 게 아니에요. 나에게 주어진 책임을 지키면서.
자유롭게 행동할 줄 알아야 성숙한 어린이라고 할 수 있어요.